자, 오 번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영일 때, 자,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분의 일 값을 구하라. 자, 우리에게 주어진 요 식에다가, 요 식에서 요 식의 양변에다가 x분의 일을 곱하죠. 양변에다 x분의 일을. 자, 이런 표현은 자주 나오니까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, x분의 일을 분배해서 이렇게 곱해주게 되겠죠. x분의 일 곱해주고 여기다 영에다 곱해서 봐야, 그렇죠? 그래서 이쪽 좌변이 어떻게 되겠죠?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x분의 일이 이쪽은 영이 되니, 따라서 x 플러스 x분의 일은 뭐가 돼요? 삼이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요거에 대한 식변형식 쓰실 수 있어야 되겠죠? 자, 요것은 x 플러스 x분의 일에 자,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 하면 일이죠. 그죠? 그래서 x 플러스, 어, x 플러스 여기가요. 그렇죠? X 플러스 x분의 일이 되겠죠? 자, 우리가 위에서 구해놓은 x 플러스 x분의 일에다가 뭘 대입하면? 삼을 대입하면, 그렇죠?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이니까 이십칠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. 열여덟이 답이 되겠습니다.